안녕하십니까. 오늘이 이천이십삼 년 삼월 이십사일인데요. 러시아가 우크라이나를 침공한 지 딱 일 년째 되는 날입니다. 지금 러시아의 푸틴은 쩔쩔매고 있고 우크라이나의 젤렌스키는 펄펄 날고 있습니다. 왜 그럴까요? 그러니까 리더십 관점에서 한번 말씀드리겠습니다. 이거는 윤석열 대통령이나 사업을 하는 기업인들, 씨이오들에게도 반드시 도움이 되는 부분이기 때문에 한번 제가 특별히 말씀을 드리고자 합니다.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푸틴과 젤렌스키 리더십은 거의 백팔십 도 모든 게 다릅니다. 푸틴이 이십 세기 꼰대의 리더십의 전형을 보여준다면 젤렌스키는 이십일 세기 광대 리더십의 전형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꼰대와 광대의 대결, 전쟁이 지금 벌어지고 있는 거죠. 지금 한번 성격 보세요. 푸틴은 상당히 무겁고 어두운 내향형입니다. 내향형 소통이 잘 못해요. 안 합니다. 반면에 젤렌스키 같은 경우는 아주 밝은 외향형입니다. 소통을 잘하죠. 국내 국민들에게도 끊임없이 에스엔에스 소통하고 기자회견에 소통하고 국제적인 소통도 아주 잘해서 국제사회 지지를 받고 있지 않습니까? 옷차림 보세요. 푸틴은 항상 정장 차림입니다. 권위적이고 획일적이고 엄격한 느낌을 주죠. 반면에 젤렌스키 같은 경우는 러닝샤츠 차림이거나 군복 차림 같은 거나 잠바 차림이나 아주 캐주얼하게 옷을 입죠. 자유분방하고 그만큼 친근감을 줍니다. 모든 사람에게. 대학 보세요. 대학교. 푸틴은 대학에서 법학을 전공하면서 학문도 딱딱하지만 법학을 전공하면서 취업에만 몰두했던, 어떻게 보면 모범생, 어떻게 보면 아주 고리타분한 전형적인 그런 학생이었죠. 반면에 젤렌스키는 대학교 다니면서 경제학을 공부했지만은 컴퓨터도 하고 댄스도, 사교 댄스도 배우고 노래도 배우고 기타 치고 배우고 자유분방한 대학생활을 했죠. 완전히 다릅니다. 학교 생활이. 직업 보십시오. 푸틴은 군대보다 훨씬 더 엄격한 케이지비 정보기관 출신이고 젤렌스키는 남들을 웃기는 코미디언 출신입니다. 뭐 젤렌스키는 뭐 긍정 에너지가 펄펄 넘치죠. 반면에 푸틴은 무거운 긍정, 부정의 에너지가 펄펄 넘치는 거죠.
전쟁하는 방식을 봐도 완전히 다릅니다. 그동안은 일 년 동안에 우리 국민들도 이제 티비나 언론을 통해서 이제 봤지 않습니까? 푸틴 같은 경우는 탱크나 전차, 미사일 이런 걸 중무장을 하고 정규군을 통해서 전쟁을 치렀다고 반면에 젤렌스키 같은 경우는 드론이라든지 지뢰, 기습 이런 경무장으로 게릴라전으로 맞섰습니다. 결국은 뭐 톡 튀는 언제 어디서 밤이나 낮에나 공격하는 게릴라전이 규격화된 정규전을 때려 붙여서 이긴 거죠. 그래서 오늘날 전쟁이든 우리 대한민국 윤석열 대통령의 어떤 국정 운영이든 정치든 사업하는 씨이오든 간에 부드럽고 자유분방하고 탄력성이 있는 융통성이 있는 그런 젤렌스키 스타일이 유리하다. 반면에 딱딱하고 권위주의고 틀에 박힌 푸틴 스타일은 매우 불리하다. 이런 젤렌스키 스타일과 푸틴 스타일은 세계 어느 나라, 그리고 특히 우리나라 사업하는 분야를 막론하고 모든 분야, 모든 사람에게 적용될 수 있다라는 생각입니다. 그래서 오늘날 젤렌스키는 펄펄 날고 있고 푸틴은 쩔쩔 매고 있다라는 말씀을 드렸습니다. 이상 최진 말씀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